지금 우리는 대림절 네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대림절을 보내는 것이 가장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대림절을 보내는 것일까요? 저는 우리가 주님께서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참 올바른 대림절을 보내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진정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21장에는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세 번째 만남의 사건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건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주일날 저녁이거든요. 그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다 한 곳에 모여가지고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문을 통과하셔가지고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죠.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때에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도마가 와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한 것 믿을 수 없어. 내 손으로 예수님 손의 못자국을 만지고 예수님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져봐야지 믿지, 그러지 않고 나는 믿을 수 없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드레가 지난 날에 도마를 위해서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때는 도마도 그 방에 함께 모여있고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문을 통과하셔가지고 들어오셔서 도마에게 말씀하시죠. 도마야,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내 옆구리를 만져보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이 또 떠나가셨는데 오늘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장소가 어디냐 하면은 디베랴 바다라고 하는 곳이에요. 이 디베랴 바다는 갈릴리 바다를 말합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만나고 두 번째 만난 것은 예루살렘에서 만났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거기에 모여있던 제자들이 오늘 이 세 번째 만남은 저 사마리아를 지나가지고 저 북쪽에 있는 갈릴리 바다, 그들의 고향이거든요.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이 지금 왜 예루살렘에 있지 않고 자기들의 고향 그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겠습니까? 이 모습은 그들이 제자로 부름받기 전 3년 전의 모습이거든요. 예수님 제자가 되기 전에 3년 전에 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고 살았는데 지금 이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상황에서 그 고향에 돌아가서 고기를 잡고 있는단 말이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것은 제자들의 마음이 낙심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낙심을 한 거예요. 여러분도 올 한 해 살아오시면서 실망하고 낙심한 그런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 일들이 있었다면 베드로의 마음을 이해하지 않겠습니까? 3년 동안 예수님을 믿고 따랐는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 번 잠깐 나타나서 만나주시고 나서는 어디론가 사라지셨는데 나타나지를 않고, 유대인들은 예수의 잔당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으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의 한 방에 제자들이 옹기종기 다 모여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이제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러면서 베드로가 고향으로 떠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도마와 나다나엘, 요한, 야고보 또 그 외에 6명의 제자가 우리도 같이 가겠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따라서 갈릴리 바다로 떠나간 것입니다. 자, 그 장면이 2절과 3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과 3절 시작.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의 삶에서 회의를 느끼고 낙심을 해서 그 옛날의 어부 생활로 돌아간 그 제자들을 오늘 주님께서 친히 갈릴리 바다로 찾아가셔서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낙심하고 무너진 우리의 마음들이 있다면은 우리의 마음에도 예수님 찾아오셔서 오늘 밤에 꼭 만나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밤새 그물을 던졌는데 이 한 마리도 잡지를 못하고 날이 쉬어가는 겁니다. 그 날이 쉬어가는 새벽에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오신 거예요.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합니다. 지난밤에 고기 좀 잡으셨나요? 그렇게 물었어요. 이 어렴풋이 날이 쉬어가는 새벽이니까 바닷가에 있는 사람이 잘 보이지 않고 누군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대답을 하지요. 아니요. 어부 경험이 수십 년인데 이상하게도 지난밤에는 한 마리도 안 잡히네요. 그러자 저 바닷가에 있던 사람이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보세요. 분명히 잡힐 겁니다. 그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정말 기적처럼 그물을 들 수가 없을 정도로 가득히 고기가 잡힌 겁니다. 할렐루야. 자, 이 요한복음에는 정확한 숫자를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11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여러분, 이 성경 구절을 읽고 큰 기업을 일으킨 실제 역사가 있습니다. 바로 모나미라고 하는 회사예요. 여러분, 이 모나미를 창업하신 분은 송삼석 회장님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굉장히 독실한 기독교인입니다. 1963년도에 볼펜 제조 공장을 이제 세우고 처음으로 출시되는 볼펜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 이 연구를 하고 골몰하면서 성경을 읽고 있었는데 오늘 이 말씀을 읽게 된 거예요. 아하, 내 힘과 내 능력과 경험으로는 안 될지라도 말씀에 순종하면은 그물을 들 수 없을 만큼 153마리 물고기 잡는구나. 나도 이제부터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 볼펜 이름을 모나미 153이라고 지은 거예요. 이 볼펜이 출시가 되자마자 불티나게 팔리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모나미 153 볼펜 다 써보셨죠? 저거 안 쓴 사람은 간첩일 겁니다. 다 써봤어요. 저 볼펜이 얼마나 팔렸는지 1963년도부터 지금까지 무려 33억 자루가 팔렸답니다.
전혀 놀라지 않으시네요, 여러분. 도대체 여러분은 볼펜이 몇 자루가 팔려야지 지금 놀랄 작정이십니까? 33억 자루가 팔렸다니까. 그리고 이 회사는 지금 아주 중견 기업이 되어 있죠. 여러분, 정말 원하옵기는 여러분들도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하여서 153의 경제적인 기적을 체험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제자들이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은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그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막 고기를 잡고 보니까 저 바닷가에 서 계신 분이 예수님인 것을 요한이 가장 먼저 알아봤어요. 그래 그 요한이 베드로에게 말하는 겁니다. 주님이시다. 그랬더니 주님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베드로가 벗고 있던 몸에 겉옷을 걸치고는 다짜고짜 바다로 뛰어드는 겁니다. 풍덩 뛰어드는 거예요. 그리고는 한 50칸쯤 되는 거리 90m거든요. 이 90m를 헤엄을 치고 첨벙첨벙 바다 위를 뛰어서 예수님께 막 달려가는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을 그리워하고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여러분 그 마음이 느껴지시잖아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 앞에 달려가 보니까 예수님께서 숯불을 피워놓고 거기다가 생선을 굽고 떡을 다 준비를 해놓으신 거예요. 저 그림이 아주 그 장면을 잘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주님이 너무나도 그리워가지고 풍덩풍덩 바다에 뛰어들고 헤엄을 치고 달려가서 예수님 앞에 탁 도착을 했는데, 근데 그 예수님 앞에 도착하는 순간에 저 숯불을 바라보고는 갑자기 얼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말문이 턱 막히고 가슴이 막막한 거예요. 아니, 아무런 말도 못하겠고 그저 숨도 쉬지 못할 정도가 된 거예요. 어디 쥐구멍이 있으면은 숨어들고 싶은 거예요. 저 숯불은 이 베드로에게 트라우마가 되어 있었습니다. 왜 이 숯불이 베드로에게 트라우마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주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대제사장의 뜰에서 숯불을 쬐다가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기 때문이에요.
이 베드로는 숯불만 보면은 자기가 예수님을 부인한 그 사건, 그 실수가 생각이 나서 트라우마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달려와서 아무런 말도 못하고 그저 이렇게 얼음처럼 우두커니 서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다 아시는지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와서 조반을 먹어라. 여러분, 저 조반에 듬뿍 담겨있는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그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올 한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도 베드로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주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러운 마음이 많지요. 코로나를 핑계대면서 무엇 하나 주님 앞에 제대로 드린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살아남으려고 내 삶은 악착같이 붙잡았지만은 주님을 위해서는 무슨 헌신을 했는지 내놓을 만한 자랑거리 하나 없이 또 1년이 후딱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 왜 그렇게밖에 못했느냐 다그치거나 책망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너 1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와서 조반을 먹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옆에 있는 분, 앞에 있는 분 한번 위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위로해 볼까요? 올 한 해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시작. 올 한 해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올 한 해 12월 22일 오늘까지 우리가 주님의 그 믿음 안에서 여기까지 오신 것 참 잘하셨습니다. 우리 이번에 이렇게 한번 위로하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조반을 먹고 우리 다시 힘을 냅시다. 시작. 말씀의 조반을 먹고 우리 다시 힘을 냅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위로를 받고 주님의 주시는 말씀의 조반을 먹고 우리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조반을 먹고 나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질문을 던지시는 겁니다. 이 질문에 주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15절, 16절, 17절 주님께서 똑같은 질문을 세 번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 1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16절 17절에도 질문이 똑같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진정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보통은 베드로에게 하신 이 질문에서 흔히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중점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2차적인 문제예요. 주님께서 가장 먼저 물으신 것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셨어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물으십니다. 신암교회 성도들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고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섬기고 찬양대로, 교사로 섬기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면은 주님을 섬기는 것이 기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이 즐겁습니다. 그런데 이 순서가 뒤바뀌면은요, 섬기는 것이 의무가 되고 섬기는 것이 무거운 짐이 되는 거예요. 제가 신학도 시절에 그 어떤 선교 복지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선교회다 보니까 재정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한 60만 원 정도 사례를 받으면서 이렇게 온종일토록 한 달 동안 열심히 섬겼어요. 그 근무를 하러 가보니까 그 건물이 노회 건물인데 노회 사무실과 선교회 사무실이 같은 층에 있는 거예요. 그래 같은 화장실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노회에는 여직원이 하나 있는데 그 여직원이 그 여자 화장실을 청소를 하고 남자 화장실은 안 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 남자 화장실은 이 선교회에서 청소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들어가서 이제 화장실 청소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기쁜 마음으로 장갑을 끼고 그렇게 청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청소를 이렇게 소변기를 닦고 대변기를 닦고 막 청소를 하는데 그게 싫지가 않은 거예요. 감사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일꾼 삼아주시고 이렇게 귀한 선교회를 섬기게 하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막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소변기를 닦으면서 대변기를 닦으면서 막 찬양을 하니까 이 소변기 대변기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응답을 하는데 반짝반짝 막 윙크를 하는 거예요. 윙크를. 영안이 밝으면 보입니다, 이게. 그래서는 또 은혜 받아가지고 얘들이 막 윙크를 하니까 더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소변기 대변기를 닦으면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주여, 이 노회에 오시는 목사님들이 이곳에 와서 대변 보고 소변 볼 때 막힘이 없이 시원하게 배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아마 제가 근무할 때 거기 우리 목사님들 변비가 없었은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요, 오늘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나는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가? 여러분, 다른 것 생각하기 이전에 오늘 밤에 나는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자기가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아주 그냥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 주여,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막 소리를 쳤어요. 주님께서 두 번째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또 자신감이 넘쳐요. 똑같이 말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막 자신 있게 외쳤어요. 주님도 이제 그만 물으면 좋은데 세 번째 또 물으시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세 번째 질문을 받고 나서 베드로는 갑자기 자신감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세 번째 똑같은 질문을 받고 나니까 베드로에게 어떤 생각이 떠올랐겠습니까? 세 번 똑같은 말을 듣고 나니까 또다시 트라우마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뜰에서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고 나니까 새벽닭이 세 번 울었던 그 사건이 기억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그렇게 용맹하던 자신감은 어디로 갔는지 물처럼 녹아버리고, 그 세 번째 질문을 받고 나서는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을 하지요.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그것은 이런 뜻입니다. 주님, 저의 허물과 연약함을 주님께서 다 아시지요? 늘 실수하고 덜렁대고 여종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연약하고 못난 제자이지만 저는 그 누구보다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진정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자신을 돌아볼 때 실수와 게으름과 연약함이 많을지라도 우리에게 다른 건 묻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는 그 주님 앞에서 그 주님을 온 마음 다해서 온 정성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두 번째가 있습니다. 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정 원하시는 그 두 번째가 10절에 그 의미가 숨겨져 있는데 우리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그 두 번째가 뭐냐 하면은요, 바로 동역입니다. 동역. 주님과 함께 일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실 지금 주님께서는 이미 생선을 다 구워 놓으시고 떡을 다 준비해 두셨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잡은 그 생선을 다시 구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굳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야, 네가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너라. 여러분, 주님 손에 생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먹고도 남는 기적을 일으키시는 주님께서 무엇이 부족하겠습니까? 주님께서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동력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하늘아버지께 상급을 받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동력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님과 동력할 일은 무엇입니까? 저는 오전 9시 30분부터 저녁 6시까지 이 1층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이 주중에 교회에 오시는 분들을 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다 제가 보고 있죠. 화요일 날 오전이 되면은 어떤 집사님께서 일찍이 오십니다. 그 집사님은 벌써 과거에 내가 죽었어야 될 목숨인데 하나님께서 치료하셔서 내가 남은 이 삶은 덤으로 산다고 생각하고 무엇이든 주님께 충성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나면은 화요일날 오전에 오셔가지고 이 본당부터 해서 아동부실, 교육관, 예담홀까지 다 소독하고 방역을 하시는 거예요. 이 휴대폰으로 찬양을 틀어놓고 찬양을 하면서 다 소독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이 밤에 예배 드리잖아요. 여러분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에 또 오십니다. 목요일 오전에 또 본당을 깨끗하게 소독을 하시는 거예요. 화요일 오전에 또 오시는 분이 계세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가운데 몇 분이서 오십니다. 그분들은 전도지와 마스크를 포장을 하고 교회 스티커를 붙이고 그것을 한 분이 한 가방씩 이렇게 챙겨가지고는 우리 교회 주위로 다니면서 거리 전도를 하는 거예요. 누가 뭐 등 떠밀어서 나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금요일이나 이 주말이 되면은 또 오토바이를 타고 이렇게 또 부릉부릉 오는 장로님이 또 한 분 계십니다. 이 지난 여름에 보면은 여기에 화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화분을 저 밖에 베란다로 다 이렇게 끄집어내 가지고 물을 다 주고 흠뻑 주고 물이 다 빠지기를 기다려서 다시 갖다 놓고 저 마당에 있는 화분들에게도 물을 다 그렇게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구역장님들, 또 우리 찬양대, 교사, 또 우리 데코팀 때문에 우리 교회의 환경이 얼마나 지금 아름답게 변하고 있습니까? 저는 이분들이 바로 네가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동역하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새해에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직무들이 맡겨질 텐데, 목사님 저는 못합니다, 그렇게 사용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름에 기쁨으로 응답하여서 주님과 동역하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대림절 네 번째 주간을 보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세 가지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꼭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낙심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와서 조반을 먹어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위로와 격려의 조반을 드시고 새 힘을 얻는 우리 신암교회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 그 주님을 온 마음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네가 잡은 물고기를 좀 가져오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부름에 기쁨으로 순종해서 주님과 신나게 동역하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